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몽골 제국에 숨겨진 영웅담 굽타산 전투인데요. 징기스칸이 아직 테무친일 시절 여러 고비를 넘겼지만 사실 가장 위험했던 순간들 중 하나였어요. 케레이트족과 동맹을 맺고 돌아가는데 이들이 몰래 야밤에 덮쳤죠. 테무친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부족을 모두 이끌고 재빨리 도망쳤지만 결국 따라잡혀 버렸죠. 수적으로 너무 열세지만 전투를 벌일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근데 전투라는 게 평원에서 벌어지잖아요. 평원이란 데가 넓어서 내가 어디 있는지조차 알기 힘들어요. 싸우다 보면 우리 병사들이 어디 있는지 보이질 않고 적군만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이거 끝났다, 우리 졌구나 싶은 거죠. 여기서 몽골군의 문제는 뭐냐면 다들 말을 타고 있다는 거예요. 말 탄 군대는 전투가 불리해지면 어떻게 할까요? 바로 도망가기 시작해요. 이쯤 되면 아, 이 전투는 끝났다는 생각에 뒤도 안 보고 튀는 거죠. 한번 튀기 시작하면 남아있는 병사들도 더 빨리 무너져요. 마치 얼음을 물통에 넣어둔 것처럼요. 처음에는 큰 덩어리가 버티다가 점점 녹아서 다 사라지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상황이 딱 벌어졌다는 거예요. 몽골 군대는 흩어지고 병사들은 점점 도망치고 남은 병력은 지쳐가고 있었죠. 그러니 케레이트족한테는 더더욱 상대가 안 되는 상황이 됐어요. 여기서 테무친, 그러니까 징기스칸이 결단을 내립니다. 테무친은 최근에 자기 편이 됐던 망구트족 전사 길다로를 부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해요.
저 굽타산 위에 내 깃발을 꽂아라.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깃발을 꽂으려면 적진을 뚫고 굽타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돼요. 말 그대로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임무였어요. 근데 길다로가 어떻게 했냐면 말 한마디 없이 적진으로 돌진합니다. 그리고 진짜로 굽타산 꼭대기까지 올라가서 깃발을 꽂아요. 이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깃발을 꽂았다는 건 우리가 아직 싸우고 있다. 리더는 도망가지 않았다. 그러니 너희도 끝까지 싸워라. 케레이트족이 이걸 보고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당연히 굽타산으로 몰려옵니다. 하지만 길다로가 그 산 위에서 악착같이 버텼어요. 적들이 아무리 몰려와도 끝까지 싸우면서 깃발을 지켰습니다. 리더가 도망가면 부하들은 더 빨리 무너집니다. 근데 리더가 끝까지 버티면 부하들도 버티게 돼요. 징기스칸은 굽타산에서 깃발을 통해 그걸 보여줬던 거죠. 결국 이 전투는 패배로 끝났어요. 하지만 몽골군은 중요한 걸 깨닫게 됩니다. 이 전투를 통해 리더가 끝까지 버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부족한 동료 의식과 신뢰가 없으면 절대 승리할 수 없다는 걸 배우게 됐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여기서 징기스칸이 새로운 군대의 가능성을 보게 됐다는 거예요. 과거의 몽골 군대는 숫자가 많으면 이긴다, 내 편만 많이 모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했거든요. 근데 징기스칸은 깨달은 거죠. 병사의 질을 높이면 숫자가 적어도 다수를 이길 수 있다. 이게 굽타산 전투가 가장 결정적인 이유예요. 패배했지만 이 경험이 이후 몽골 제국을 세우는데 아주 중요한 기반이 됐거든요. 여러분, 리더는 상황이 어렵더라도 끝까지 버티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리고 깃발 같은 상징 하나가 팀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다는 걸 이 전투가 증명해줬죠. 이게 바로 굽타산 깃발 전투의 이야기예요.